태양의 진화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양은 항성이고요. 별입니다. 근데 그 별 중에서도 주계열성 별인데, 이 주계열성 별이라는 것은 그 코어에서, 핵에서 수소를 태워서 헬륨으로 만드는 그 핵융합을, 열핵융합을 통해서 PP 반응을 스스로 타고 있는 별이고요. 원시성에서 이 태양의 운명을 이야기하자면 원시성에서 주계열성 별에서 적색 거성으로 가서 백색 왜성으로 운명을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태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부 구조, 지금 현재 원시성에서 주계열성에서 이탈을 하는 시기가 100억 년인데요. 현재 위치는 50억 년, 나이가 50억 년쯤 됐어요. 그리고 이거를 태양이라고 본다면 이 부분이 지금 핵이거든요. 아이고, 빨간색이 아니네. 여기가 핵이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복사권, 여기가 대류권. 태양의 반지름은 70만 킬로미터예요.
그 다음에 질량은 1.989 곱하기 10의 30승 킬로그램이니까 지구의 33만 3천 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밀도는 1.41 곱하기 10의 3승 그램에 10의 6승 세제곱미터, 입방미터. 근데 이 밀도가 물의 1.4배라고 해요. 그리고 이 핵의 온도는 1600만 도. 오케이. 그리고 이 핵은 목성의 2배 정도 크기래요. 목성 2배 크기. 그러니까 엄청난 크기죠. 근데 이 반지름이 70만 킬로인데 여기 이 핵 부분이 0.25, 4분의 1 지점이고요. 여기가 지금 복사권이 0.8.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복사권이 40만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까지가 대류권이 14만 킬로미터고요. 여기가 지금 파란색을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지금 광구가 돼요. 빛이 이 핵지점에서 빠져나오는 맨 마지막 부분이 광구인데 여기가 500km 정도의 크기, 태양의 0.1% 정도 되는 차지를 하고 있다고 그러고요. 이 끝부분에는 이렇게 granule, 쌀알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말은 쌀알무늬인데 크기를 따지면 300km에서 큰 거는 1000km짜리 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흑점이 있는데요. 흑점은 그 0도에서 적도부분과 플러스 마이너스 30도 위치, 30도 위치에 이렇게 흑점이 있어요. 근데 이 흑점에서 이렇게 이게 flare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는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건 이거는 홍염이라고 하는데, 이 flare에서 그 양성자가 떨어지면 이게 3일이 걸리면 그 지구에서 오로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부위가 대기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체층이라고도 하고, 여기 내광환이고 외광환. 그래서 이런 대기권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구의 운명, 잠깐 여기에서 그 광자가 빛이 70만 킬로미터니까 빛이 30만 킬로미터라 그러면 한 2초면 빠져나올 수 있는데 이 빛이 여기서 빠져나오는데 수백억 년이 걸린다 그래요. 그래서 그 100만 년. 100만 년이요? 100만 년 정도 걸리는 이유는 이게 뭐 부딪히는 것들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중성자는 그냥 휙 하고 빠져나온대요. 그래서 저는 잠깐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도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복잡하지 않을까. 중성자는 정말 걸리는 것 없이 그냥 쑥쑥 빠져나오는 게 아닌가. 중성미자. 네. <laughs> 감사합니다. 중성미자는 쑥쑥 빠져나오는 게 아닌가. 뭘 단순해야 하고 좀 뭘 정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태양의 진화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별이, 이 태양이라는 별이 어떻게 시작이 돼서 어떻게 생을 마감을 할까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광도인데요. 10의 4승, 10의 3승, 10의 2승, 10의 1승, 여기 1이라고 하면 여기는 표면 온도로 10의 5승 K, 여기는 3 곱하기 10의 4승, 여기는 한 3000도 K. 표면 온도라고 하면 그 별이 1지점까지, 1지점까지 이렇게 갔다가 주계열성을 피해서 10의 3승만큼 갔다가 10의 3승에서 이렇게 10의 2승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제 마감을 할 거거든요.
박사님이 2, 2, 2 해가지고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이거를 먼저 기억을 하시고 따라오시면 금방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헬륨이냐, 수소냐, 헬륨이냐. 두 번째는 코어냐, 껍질이냐. 세 번째는 수소가 타면 헬륨이 되고요. PP 반응을 해서. 또 하나는 헬륨이 타면 카본이 돼요. 그런데 수소가 핵융합을 하려면 1000만 도가 필요하고 헬륨이 타려면 1억 도가 필요해요. K가 필요하고 카본은 3억 도가 되는 온도가 돼야만 핵융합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잘 기억을 하시고 지금 따라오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지금 원시성 별인데 원시성 별은 수소가 지금 핵융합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기간이 100억 년인데 수소가 핵융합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PMS라고 해서 주 계열성을 이제 벗어나는 이 시점이 되면 그 별이 어떻게 되냐면 수소가 다 타버렸어요. 다 없어졌어요. 없어졌기 때문에 이 안에는 없고 껍질에 있는 수소가 이제 타기 시작하면서 여기 이제 헬륨을 조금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10의 2승 되는 지점에 이게 이제 레드 자이언트가 될 건데요. 껍질에 있는 수소가 계속 타면서 이 안에 헬륨이 촘촘하게 축퇴 현상, HE 가스 전자 축퇴 현상을 일으켜요. 축퇴는 양성자 안에 전자가 하나씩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촘촘하게 고체화 상태가 돼서 전자가 중력에 저항을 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시점이 되면 밝기는 10의 2승 정도, 100배 정도로 밝아졌는데 목성과 그 지구도 이 안으로 편입이 되는 그런 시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축퇴 현상이 일어나는 시점에 여기서는 아직까지 헬륨은 1억 도가 있어야만 핵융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데 여기서는 이게 3억 5천 도 정도 돼요. 3억 5천 만도 K가 정도가 돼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이 안에 있는 얘네들이 그 헬륨이 고체 상태로 되어 있는데 어느 한 점이, 그러니까 전도가 되는 거예요. conduction이 일어나서 어느 한 점이 1억도가 되면 얘네들이 그냥 휙 하고 물 상태로 되면서 HE flash가 일어나요. 그래서 섬광이 확 일어나는데 이 전체 별을 태울 만한 에너지는 없기 때문에 이 안에서 그냥 일어나고 말아요. 그런데 다시 이렇게 요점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헬륨과 수소가 여기서 동시에 PP 반응을 일으켜요. 핵융합을 일으켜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지금 RGB, Red Giant Branch라고 하고, 여기는 지금 이 Red Giant로 가까이 간다고 해서 점근성이라고 그러는데 AGB branch인데, 이 AGB 별은 이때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가운데 이 지금 그러니까는 3알파 process가 일어나는데요. 이 헬륨이 뭐가 되냐면 이제 카본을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이 겉에 있는 수소는 헬륨을 만들고 이 헬륨은 카본을 만드는 이 3알파 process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TP, Thermal Process AGB라고 해서 이 정도의 별이 되면 여기는 이 별이 탄소를 여기서 만들어요. 탄소 축퇴 현상이 일어나요. 탄소 축퇴가. 탄소가 일어나면서 이 안에 별들이 밀도가 높아지는 그 다이아몬드처럼 막 일어나고, 여기서는 거대 항성풍이라 그래서 이렇게 타고 남은 나머지들을 바깥으로 성간으로 막 보내줘요. 그래서 외곽으로 가스가 막 나오면서 여기서 싫은 것들은 바깥으로 막 보내주는 그러한 일이 여기서 생기고요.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이렇게 코어만 남는 거죠. 그래서 항성상성운이 돼서 여기서
저 상태가 아까 봤던 ring nebula입니다. 네.
여기서부터 백색 왜성이 되는 데는 정말로 7만 년밖에 안 걸린다 그래요. 그래서 7만 년이 되면 여기의 상태로 백색 왜성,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날아간 상태로 백색 왜성인데, 이게 지금 현재 0.7 그 태양 질량의 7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 결정체가 되고, 이것이 다 식고 나면은 흑색 왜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지구에서 가장 큰 530캐럿짜리 그 영국 여왕이 이렇게 그 왕관에 있는 거가 백색 왜성이라고 <laughs> 제가 책에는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원시성에서 적색 거성에서 백색 왜성까지 태양의 그 운명에 대해서 지금 한번 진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예. 아주 상당히 깔끔하죠? 예, 설명이 아주, 예, 속속 들어오잖아요. 좋아요. 예. 그렇죠. 공부를 이렇게 해야 돼요. 내가 이게 뭐냐면 플랫폼이에요. 플랫폼을 갖춰야 돼요. 자연과학의 플랫폼을 한 30개 정도 플랫폼을 갖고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플랫폼하고 링크하고 플랫폼을 확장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져요. 예. 그래서 이건 저쪽 플랫폼입니다. 예. 자, 아까 시간에 잠깐 김윤 쌤이 quasar, 예. Quasar라고 그러는데, 이건 뭐냐면요, quasi stellar object요. 이게 1960년대 발견돼갖고 천문학계 한번 미스터리였는데 지금은 명확히 밝혀졌어요. 이게 뭐냐면 간단해요. 근데 이렇게 그 갤럭시가 있다면 갤럭시가 보는 모양 따라 여러 가지 다른데 edge on, face on 이런 말을 하는데, 엣지로 보면 갤럭시가 실제로 있는 입체 모양은 이렇게 돼 있어요. 도톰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밀키웨이 같으면 이게 10만 광년, 이 폭이 5만 광년, 우리 태양은 요쯤에 이렇게 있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quasar는 뭐냐 하면 이쪽에 별이 쫙 분포하고 있는데 이 코어에 그걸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좀 나선팔이 이렇게 돌 거 아닙니까? 간단히 이야기하면 이렇게 돌면 별의 density가 이쪽에 굉장히 많은 거예요. 당연하게. 예. 여기 수십억 개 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쪽에 별 density가 낮은 이 부분은 보이지 않고 적어도 quasar는 10억 광년, 뭐 심지어 100억 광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건 안 보이고 코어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약하니까요. 그래서 뭐냐면 quasar는 간단합니다. 단독 별이 아니고 갤럭시 센터가 보이는 거예요. 됐죠? 네, 갤럭시 센터가 보이고 이건 전부 다 10억 광년 이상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아까 저 뭐 KM 뭐 해갖고 플러스 뭐 숫자 하는 그거는 뭐냐면 대부분 그걸 뭐냐, pulsar라고 해요. Pulsar. Pulsar, quasar, 좀 헷갈리는데, pulsar는 뭐냐면, 그 맥동하는 quasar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내가 수업 시간 때 한번 다룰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막 나오는 게 gamma ray가 막 나오고, 엑스레이가 막 나와요. Gamma ray burst 해갖고, 1000억 개 별이 내는 빛을 1초 만에 다 내는 현상들이 막 생겨요. 예. 그게 최근에 천문학의 gamma ray burst, 그 다음에 pulsar, 예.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quasar, pulsar, 이런 것들이 핵심이에요, 핵심. 핵심이면, 이제 이런 단계 계속 밟아가면, 그 다음에 그걸 이해하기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고. 자, 그 다음.